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국산 대형 차량 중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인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초반대에 모든 걸 누리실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 국산 대형 차량이죠. 누구나 아시는 기아 더뉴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실내에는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가성비 끝판왕인 더뉴 K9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더뉴 K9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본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1인 신조로 관리가 된 만큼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금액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349만원, 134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더뉴 K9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뉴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4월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의 끝판왕, 멋스러움의 끝판왕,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과 순정 HID, LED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LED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역시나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기아 더뉴K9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명차 중에 명차, 가성비 끝판왕인 이 더뉴K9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잔주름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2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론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3만 1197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아래쪽에는 핸들 열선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론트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와 각종 매뉴얼 버튼들 적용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자식 기어봉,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노우 모드 변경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시동이 가능한 유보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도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 도와드리면 이 앞쪽 콘솔 박스 쪽에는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풀 오토 공조기, 열선 시트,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과 아래쪽에는 매뉴얼 버튼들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고급 차량인 만큼 천장 화장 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뉴K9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뉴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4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K9 차량이라고 하면 중고차 시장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요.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만큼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께 정말 저렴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더뉴K9 차량을 K9 1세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349만원, 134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